안녕하세요. 자, 제가 오늘 만들어 볼 것은요, 바로 이 틀에 콜라를 넣는 건데요. 준비물부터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. 숟가락, 네, 이렇게 병, 네, 그리고 콜라 이렇게 있으시면 되고요. 커다란 거 말고 작은 거라도 상관없어요. 마지막으로 틀만 있으면 돼요. 플라스틱 틀 아무거나 상관없고요. 도우미는 좀 이따가 말해드리도록 할게요. 아, 맞다. 도우미는요, 제 동생이 좀 할 건데요. 그냥 제가 촬영하고 있으니까 조금 조금씩 이렇게 도와주는 역할을 할 거예요. 먼저 제가 콜라를 조금 따라 놨거든요. 혹시 몰라서 이 정도만 쓰고 부족하면 쓰도록 할게요. 먼저 이 틀에 숟가락으로 이렇게 이렇게 터서 여기 넣어줄 거거든요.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먼저 콜라를 드릴게요. 이 정도 조금씩 만들 거예요. 다음 여기에다가 잠깐 부어볼게요. 헉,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. 망했네. 먹지 뭐. 이 정도 하시고요. 계속 이렇게 떠주시면 돼요. 상관없죠. 이렇게 다 됐습니다. 네, 다음 또 풀게요.
조금만, 조금 이렇게 해도 해도 되지?
응. 이렇게. 네, 이렇게 동생이 이렇게 했고요. 제가 이렇게 했어요. 다음은 제가 또 할게요. 정말 조금씩 떠서 하는 게 낫죠. 저는 호빵맨 할게요. 거의 호빵맨을 좋아하니까 제가 호빵맨 정말 좋아하거든요. 아, 잘 안 떠지네. 이게 문제야, 문제. 아이고. 다 됐다. 네, 이렇게 다 됐습니다. 정말 간단하고요. 콜라랑 이런 틀만 있으시면 되는데 저는 일본에서 산 젤리 먹고 남은 틀로 사용했거든요. 그런데 이거를 이제 냉장고에 놔두시면 이렇게 맛있고 바삭바삭한 얼음 과자 같은 게 돼요. 아이스크림 맛 나겠죠? 네. 그래서 시원하고 정말 맛있더라고요. 여러분도 한번 즐겨보시고 맛보세요. 네, 그럼 지금부터 냉동실로 출발해 볼게요. 근데 지금 여기에 놔뒀습니다. 지금 잘 안 보이죠? 여기다 뒀어요. 지금 기다리느라 시간이 없어요, 계속. 지금 충분히 시간이 많이 지났는데 아직까지 물이네. 차가운 물이네요. 정말 다 이게 빨리 될 줄 알았는데 당연히 뭐 얼음이 되려면 빨리 되질 않으니까 기다려볼게요. 그런데 얘가 살짝 이게 지금 아직까지 이렇게 돼 있거든요. 그런데 정말 시원해요. 맛있다. 좀 들이켜볼까요?
시원해. 좀 쭉쭉 빨아먹을게요. 그냥 한 개를 여기 쭉 빨아먹었어요. 이쪽으로 쭉 빨아먹었는데 정말 맛있어요. 시원하고 담백한 맛이 뭔가 콜라가 시원해지는 맛? 근데 이게 손바닥보다 더 작아요. 이게 틀이. 손바닥인가? 몰라. 하여튼 정말 작거든요. 동생도 쭉 빨아당겼거든요. 정말 맛있다고 하네요. 이렇게 다 먹었어요. 맛있네요. 그럼 지금은 얼음이 잘 안 됐지만 그래도 뭐 갈게요. 그럼 안녕!